오늘 설교 제목이 탄탄대로입니다. 탄탄대로 할 때 이 탄이 평평할 탄자입니다. 평평하고 평평한 큰 길, 그런 말이죠. 험하거나 가파른 곳이 없이 평평하고 넓은 큰 길이라는 사전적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아무런 어려움 없이 순탄한 미래를 이루는 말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탄탄대로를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평탄한 길 걷고 싶죠? 목표한 바를 큰 어려움 없이 이루고 거칠 것 없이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큰 목표는 아니어도요. 소소하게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삶에 큰 어려움이 없기를, 삶에 큰 장애가 없기를. 내가 큰 부자는 못 돼도 그래도 건강하고 먹고 사는데 큰 지장 없고 남에게 이 아쉬운 소리 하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 행복을 누릴 수 있고, 우리 그렇게 살기를 소망하는 거 아니에요? 단순해 보이지만 이러한 삶조차도 모든 사람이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물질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나는 잘한다고 잘했는데 사고가 나기도 하고요. 우리의 삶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찾아오는 거죠. 어떻게 하면 우리는 평탄한 삶을 살까? 탄탄대로를 다닐 수 있을까? 하나님 우리에게 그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어떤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지 않겠습니까? 모든 부모는 자녀가 탄탄대로를 거닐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도 우리 모두가 복을 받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탄대로를 다닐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지금 여호수아서는요, 모세가 죽은 뒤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을 정복하는 말씀입니다. 그 시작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시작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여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다. 실제로 여호수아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때로 하나님이 이상한 명령을 하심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순종합니다. 강을 건너라 하면 건너고, 적진을 앞두고 할례를 행하라고 하면 할례를 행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는 날마다 한 바퀴씩 돌아라 그러면 돌고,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그러면 말도 안 하고, 소리를 질러라 그러면 소리를 지르고, 하나님이 좀 이상한 명령을 하는데도 그때마다 순종을 하죠.
그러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순탄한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거죠. 하지만 여리고성이 무너진 후에 아간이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50세겔 되는 금덩어리 하나, 200세겔의 은덩어리, 이것을 감춘 거죠. 큰 성 여리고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이후 전투에서 실패하게 됩니다. 아무리 작은 불순종이라도 불순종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겁니다. 우리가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 여기에 속으면 안 돼요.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 이 정도는 해도 되겠지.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하나쯤은 괜찮겠지, 한 번쯤은 먹어도 괜찮겠지. 그로 말미암아 온 땅과 온 인류가 저주 아래 놓이게 되죠. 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여기에 우리가 속는 거거든요. 이스라엘은 아간과 그의 소유, 즉 죄로 오염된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나서야 다시 하나님의 언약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어난 사건이 기브온 족속과 언약을 맺은 사건이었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속여서 이스라엘과 조약을 맺었습니다. 이스라엘과 맺어진 조약에 흠결이 존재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체결한 조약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유효한 것으로 그 조약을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얼마나 중히 여겼는지를 알 수 있어요. 상대방이 비록 속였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킨다, 이런 거예요. 그 기브온 족속을 주변 동맹국들이 쳐들어왔고 위기에 당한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에게 구원 요청을 했고 그 구원 요청을 듣자마자 출병하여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죠. 단순한 승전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 전쟁으로 순식간에 가나안 땅의 중부 지역과 남부 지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40절 말씀이에요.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이렇게 나오죠. 이 네겝이라는 것이 이스라엘 남부 지역의 네게브 사막을 말하는 겁니다. 그 남부 지역을 말이에요. 41절에요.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침해 이렇게 돼 있죠. 이 가데스 바네아, 여러분 가데스 바네아 어딘지 생각나셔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을 보냈던 곳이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이스라엘의 남부 지역이죠. 가장 남부 지역에서 아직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나안을 정탐했던 지역이 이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그리고요, 가사 지역은 블레셋 남쪽 땅이에요. 고센 땅은, 여러분 고센 땅이 어디예요?
이스라엘이 머물렀던 애굽 지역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 가나안 지역의 남부 지역뿐만 아니라 남부 네게부 지역을 점령하고 돌아오는 길에 돌아서 저 해변 쪽으로 돌아오는데 블레셋의 가사 땅과 애굽의 고센 땅까지 점령하고 돌아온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요, 이 42절에요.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탄탄대로를 다녔다는 거죠. 단번에 그 모든 지역을 점령해요. 어떻게 탄탄대로를 다녔는가 본문에 기록하고 있어요. 40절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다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더니 탄탄대로를 다녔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강조하고 있어요. 모든이라는 단어를 강조해요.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모두 다 쳤다는 거죠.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 모두 멸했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한번 경험했잖아요. 아간이라는 자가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그걸 감췄는데 그것 때문에 실패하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모든 왕을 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모든 자를 다 진멸하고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요, 42절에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셨어요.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하나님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겠다 하신 그 언약을 이행하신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켰더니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길을 허락하신 거죠. 그리고 이제 11장으로 가면요. 11장부터는 가나안의 북부 지역을 정복하는 말씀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이 순식간에 가나안 중부 지역과 남부 지역을 점령했다는 소식이 들려요. 그랬더니 하솔이라는 지역의 왕 야빈이, 이 하솔은 북쪽 지역의 전략적 요충지였어요. 그 야빈이 북쪽 지역의 여러 족속들을 모아서 연합군을 형성했어요. 11장 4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다. 엄청난 병력과 무기들을 모았어요. 셀 수 없다 이 말이야. 해변에 모래알처럼 많다 그거는 아우 이거 세기도 힘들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병력을 모으고 인원을 동원하고 무기를 동원했어요.
메롬이라는 물가에 그들이 집결해 있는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다시 명령하시죠. 가서 너희들이 먼저 기습해라. 그들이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치라고 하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습 공격을 했고 그 엄청나게 모여있는 연합군들을 단번에 물리칩니다. 탄탄대로인 거죠. 이 북쪽 지역을 정복할 때도 하나님이 반복하여 말씀하십니다. 11장 9절에요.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명령하신 대로 행했어요. 12절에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그리고 11장 15절은 이것을 종합적으로 다시 정리하여 말씀하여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명령하였고 명령하였고 명령하신 것을 다 행했다. 하나님의 명령을 강조하고 그것을 행했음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기를 원하죠. 여러분 복 받기 원하시죠? 아멘 하는 사람에게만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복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하나님 내게 복 주세요. 이거를 천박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복신앙이라는 것은 경계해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요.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시에요. 내 삶이 절박하고 힘들어요. 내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돼서 신앙생활에 대해서 잘은 몰라요. 사실 이 신앙이라는 것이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가 먼저 형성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잖아요. 이 인격적 관계가 먼저 형성돼야 돼요. 그런데 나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신앙생활 한 지도 잘 안 됐고 그런 거 뭐 복잡해서 잘 모르겠고 내 삶이 너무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일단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여러분 그럴 수 있잖아요. 누군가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됐는데 신앙생활, 신앙의 깊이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당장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일단은 하나님의 도움을 일단 받고 싶어. 하나님으로부터 복이라는 걸 좀 받고 싶어. 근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 복을 주신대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 말씀대로 살면 되는구나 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런데 조금 해보고 생각처럼 안 되거든요. 내 나름대로는 말씀대로 살려고 한다고 했는데 내가 기대했던 복이 나에게 안 오는 거죠. 그러면 포기하죠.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 그런 거예요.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더라. 나도 한다고 했는데 생각처럼 안 되더라. 하나님이 복 안 주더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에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아봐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켰냐는 거죠. 아간처럼 조금 감춰둔 거 없냐 이 말이에요. 아간처럼 뭔가 좀 띄어가지고 이 땅 속에 숨겨놓은 거 없냐 이 말이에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뭔가 묻어두고 나머지 몇 가지 순종하는 척 해보고 에이 안 되더라, 혹시 그런 거 아니냐 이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되 철저하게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 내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살았는데 아이 뭐 복도 없고 뭣도 없더라. 그런 사람들 가만 보면요, 사람이 눈에 보기에도 허점이 많아요. 내가 보기에도 하나님 말씀대로 다 안 산 것 같은데, 하나님 말씀이 열이라면 하나 두 개밖에 안 지킨 것 같은데, 그 하나 두 개 지켜놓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안 주셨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거짓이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만약에 거짓말을 한다면 우리가 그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따릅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거짓이 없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요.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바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사시길 바랍니다. 철저하게 말씀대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탄탄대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말씀대로 사십시오. 철저하게 사십시오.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약속을 해놓고도요, 약속을 할 때는 진심이었어. 그런데 내가 약속을 지킬 힘이 없어요. 그래서 약속을 어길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고도 능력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어요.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것이다. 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에서요, 우리가 가지는 오해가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탄탄대로를 주신다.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하신다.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하며 모든 것이 저절로 나의 노력과 상관없이 단기간에 한 번에 순간적으로 알아서 잘 풀려서 해결될 것이다. 우리의 오해죠. 어떻게 보면 우리의 게으름과 나태함을 하나님의 어떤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나는 아무것도 하기 싫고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성경은요, 하나님이 이 땅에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한 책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역사를 세부적으로 모두 다 기록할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세부적으로 다 기록하면 이 성경 이것으로 되겠습니까? 막 시리즈로 막 이 예배당 가득 다 채워도 부족할 거예요. 그 디테일한 내용들을 다 기록하려면. 그래서 성경에는 다 기록되지 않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스라엘이 가나안 중부 지역을 싹 점령을 하고 남부 지역까지 점령하고 돌아오는 길에 블레셋 땅과 애굽의 일부 지역까지 점령을 하고 돌아와요. 이 전쟁이 순식간에 끝났을까요? 그리고 이제 북부 지역에 연합군들이 쳐들어오니까 그 북부 지역을 점령하고 북부 지역도 이제 정복해 가거든요. 그 전쟁이 여러분 순식간에 끝났을까요? 11장 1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랜 동안이라. 오늘은 이 성 정복하고 내일 저 성 정복하고 오늘 중부 지역 정복하고 내일 남부 지역 정복하고 모레는 북부 지역 정복하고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당대의 전쟁은요, 한 개의 성을 점령하려면 최소 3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최소 3개월. 길게는 3년도 걸려요. 어떤 방식을 썼냐면 성벽이 있으면 그 성벽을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흙을 퍼다가 그 성벽 높이만큼 이렇게 경사지게 쌓는 거예요. 성벽이 있으면 이렇게 흙을 언덕을 쌓는 거예요. 그 언덕을 타고 넘어가는 거지, 성벽으로. 그 작업하는데도 몇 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오늘 이 성 정복하고 내일 저 성 정복하고 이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나라 성질이 너무 급해요. 한국 사람들 성질은 특히나 급하다고 그러잖아요. 자판기 눌러놓고 손 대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성질이 급해요. 오늘 새벽에 기도하고 오늘 저녁에 이루어져야 돼. 오늘 새벽에 하나님 주시옵소서 해놓고 오늘 저녁까지 안 주면 왜 안 주냐고 그래. 왜 안 주냐고. 하루를 못 기다려. 하루를. 하나님의 역사는요, 시간을 필요로 해요. 하나님은 시간 속에서 일하시거든요. 하나님에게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이 시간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야 돼. 여러분, 얼마나 견디냐가 얼마나 우수한가를 증명해요. 얼마나 견디냐가 참이냐 가짜냐를 증명하는 거예요. 요즘 나오는 핸드폰 중에 이렇게 접는 폰 있죠. 여러분, 접는 폰 가지고 계신 분 손 들어봐요. 접는 폰. 없구나. 아, 있구나. 그 좋은 거죠. 접는 거. 접었다 폈다 하는 거. 그게 이게 어디에서 제일 먼저 만들었어요? 접는 폰?
삼성에서 제일 먼저 만든 거 맞아요? 네, 아무튼 나왔어. 그 접는 폰이 나오니까 그것을 따라 만든 또 접는 폰이 어디선가 또 나왔어. 접는 폰. 거기도 접었다 폈다가 돼요. 접어서 딱 보면 하면 돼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접는 폰은 몇 번 접었다 폈다 하면 거기가 금이 가요. 진짜는 수천 번, 수만 번을 접었다 펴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견디는 거. 얼마나 견디냐는 거죠. 가짜는 몇 번만 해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앉는 의자도요. 여러분, 좋은 것은 짱짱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저렴한 맛에 저렴한 거 딱 사놓으면 희천이가 몇 번 앉으면 의자가 딱 부서져 버려. 실제로 몇 개 부서졌어요. 실제 있는 이야기예요. 그냥 뒤로 이렇게 제치면 우지근 해버려. 조전사님도 조심해야 돼. 근데 진짜 좋은 것은 짱짱해요. 견디어내요. 그런데 허접하게 만들어진 것은 몇 번은 앉을 수 있어. 몇 번은. 그러나 반복되면 금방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몇 번은 할 수 있어. 몇 번은. 그러나 그것을 얼마나 지속적으로 하느냐 하는 거예요. 한 번은 순종할 수 있어. 그러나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순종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한 번 말씀을 순종하는 것 중요해요. 그러나 그것보다 중요한 것은 그 순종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형통케 하셔서 남부지역, 중부지역을 정복해 가는데 어려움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그냥 탄탄대로를 다니니까 아무 문제 없었을까요? 제가 가끔 여름에 교회에 이렇게 구석구석 또는 저 언덕에 예초기를 돌려요. 어떤 분들은 목사님 힘드니까 예초기 돌리지 마세요 그러는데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재밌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초기 돌리면 재밌어요. 뭐가 재밌냐면요, 내가 휘두르는 칼날에 이 적군들이 다 쓰러져 가는 거예요. 막 내가 휘두르면 막 풀들이 딱 우수수 우수수 쓰러지는 거예요. 키가 웃자란 풀을 자를 때는요, 막 더 재밌어. 진짜 적군이 진짜 쓰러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싹 휘두르면 막 풀들이 우수수수 쓰러지면 와, 그 통쾌합니다. 그냥 아, 이놈들 덤벼라 그러면서 막 그들 막 딱 쓰러져 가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군들과 싸울 때 칼을 한번 휘두르면 그 적들이 막 5명씩 10명씩 우수수 쓰러져 나갔을까요? 그랬을까라고 생각합니까? 하나님이 그 성을 정복하게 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만 휘두르면 막 5명씩 10명씩 으악 으악 하고 쓰러져요? 그런 일은 없는 겁니다.
옛날 칼은요, 잘 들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영화 속에 보면 막 옛날 무사들이 칼을 막 들고 몇십 명, 몇백 명하고 싸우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고 그래요. 역사학자들의 말 들어보면 긴 칼은요, 몇 번 싸우고 나면 이가 다 부러져 가지고 못 싸운답니다. 긴 칼은 폼으로 들고 있는 경우가 많대요. 단검이나 아니면 이제 몽둥이. 실제로 지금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시기는 철기 초기 시대입니다. 철기 시대 초기예요. 칼이 없는 사람도 많아요. 칼도 지휘관들이나 가지고 있지. 그럼 나머지 뭘 들었겠어요? 몽둥이 들고 있지 않겠어요? 죽창 같은 거, 아니면 돌멩이 같은 거, 그런 거 들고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걸로 전쟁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얼마나 고단하겠어요? 얼마나 잔인하겠어요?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단번에 점령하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그 세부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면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있는 거예요. 사무엘하 23장에 보면요, 다윗의 용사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 중에 다윗의 세 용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었던 엘르아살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되어 있어요. 그가 나가서 손이 피곤하여 그의 손이 칼에 붙기까지 블레셋 사람을 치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크게 이기게 하셨는데 그 엘르아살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싸우냐면 손이 칼에 달라붙기까지 싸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손에 이 진물이 나고 피가 나고 허물이 벗겨져서 그만큼 칼을 휘둘러야 되는, 그렇게 싸워서 승리한 거죠. 하나님이 크게 이기게 하셨어요. 그러나 손이 칼에 달라붙게 고생했어요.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요, 그리고 탄탄대로를 걷는다는 것이요, 나의 수고와 헌신을 필요로 하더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밥 잘 지으세요? 밥 20년 30년 지은 밥, 밥이 잘 안 지어져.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에 새벽에 와서 하나님, 밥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밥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새벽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그냥 밥 속에다 쌀 집어넣고 물 쳐넣고 뚜껑 닫고 불 탁 냐고 그럼 밥이 저절로 됩니까 여러분? 믿음을 했다고 됩니까? 기도했으면 어떻게 하면 밥이 잘 되는지, 쌀과 물의 비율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불 조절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름대로 고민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래야 맛있는 밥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밥이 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밥이 다 잘 지어져 가지고 그냥 대충 쌀 넣고 대충 물 넣고 대충 뚜껑 닫아가지고 대충 불려가지고 치치치치 하면 대충 맛이 될, 이것이 탄탄대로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하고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죠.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래야만 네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게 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죠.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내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앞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탄탄대로를 걷는 거예요. 한 가지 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탄탄대로를 지날 때에 여러분 아무런 어려움, 아무런 고통 없는 탄탄대로였을까요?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됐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 다시스로 도망갔어요. 다시스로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다시스로 도망가거든요. 마침 갔더니 항구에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게 탄탄대로입니까? 순탄한 길입니까? 죽으러 가는 길이죠. 그렇잖아요. 마침 배가 있으니까 그 배에 올라타서 가는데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났어요. 여러분 풍랑을 만난 것이 탄탄대로인 줄로 믿습니다. 왜 아멘 안 해요? 풍랑을 만난 것이 은혜의 길이에요. 풍랑을 만난 것이 형통한 길이요. 풍랑을 안 만나서 하나님을 떠나 멀리 간 것은 순적한 길이 열린 것 같지만 그것은 멸망의 길이요. 때로 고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우리가 볼 때는 고난이요, 우리가 볼 때는 어려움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탄탄대로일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그걸 봐야 돼. 당대 의인이었던 욥에게 하루아침에 고난이 찾아왔어요. 하루아침에 재산이 다 사라졌습니다. 하루아침에 자녀들이 다 집이 무너져서 순식간에 다 죽었습니다. 자기는 병이 걸렸습니다. 아내는 그런 자기를 저주하고 떠나버렸습니다. 보통 사람으로는 견딜 수 없는 고난이 욥에게 찾아왔어요. 여러분 이 고난이 형통한 길입니까? 불통한 길입니까? 그 욥의 고난 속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여전히 존재했어요. 하나님은 여전히 욥을 보고 계셨고 욥을 인도하고 계셨고 욥을 사랑하고 계셨어요. 그 고난의 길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이 욥에게 주신 탄탄대로였어요. 우리는 그걸 믿음으로 봐야 돼요. 중요한 것은 내 삶이 어려운가 어렵지 않는가, 우리에게는 그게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가 지키고 있지 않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준행하여 지키고 있다면 내가 가는 길이 탄탄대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네가 형통할 거라고 그랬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살아가고 있다면 나는 지금 탄탄대로를 걷고 있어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